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폰 십삼 시네마틱 모드로 찍은 영상을 파이널 컷 프로에서 심도와 초점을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클립을 맥으로 옮겨줍니다. 케이블을 연결하는 방법보다는 아무래도 에어드랍이 편하겠죠? 에어드랍으로 바로 넘기기 전에 점 세 개 찍힌 탭을 터치하시고 모든 형식을 다 보내도록 설정합니다. 다운로드 폴더를 여시면은 동영상 파일 이름과 똑같은 이름의 폴더가 새로 생성이 되었어요. 이 폴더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여러 개의 파일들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요. 뒤에 에이에이 확장자가 붙은 거는 말하자면 동영상에 대한 메타데이터 값이 저장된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동영상 중에서도 앞에 이가 붙은 게 있고 붙지 않은 게 있거든요. 이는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뭐 포커스라든지 심도라든지 아이폰에서 편집된 정보값이 적용된 동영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파이널 컷에서 사용할 동영상 클립은 이가 붙지 않은 파일이에요. 정보값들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정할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요. 자, 동영상을 수정하기 위해서 파이널 컷 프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가 붙지 않은 파일들만 이벤트로 드래그해서 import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파일들을 싹싹싹 드래그했어요. 그럼 요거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만들어야겠죠? 동영상 모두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한 다음에 New Project 클릭합니다. 동영상이랑 똑같은 포맷의 프로젝트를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렌더링 코덱을 ProRes 사이이이 에이치큐로 정했습니다. 오케이를 눌렀더니 timeline이 생성이 되었죠? 아까 봤을 때는 색깔이 요랬는데 timeline으로 내리니까 노출이 다 날라버렸어요. 동영상 파일은 에이치디알 촬영이 되었는데요. timeline은 에스디알 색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요거를 바로 잡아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색을 바꿀 클립을 클릭하고요. Effect Browser 여시고 컬러, 에이치디알 Tools 요거를 적용을 하신 다음에 Video Inspector에서 에이치디알 to Rec 칠공구 에스디알을 에이치엘지 to Rec 칠공구 에스디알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원본이랑 아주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비슷하게 색이 좀 어느 정도 잡혀요. 다른 것들도 똑같이 적용해주면 되겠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서 포커스랑 심도를 바꾸는 거잖아요. 심도를 바꿀 동영상 클립을 클릭하고 Video Inspector 메뉴를 아래로 쭉 스크롤을 하면은 시네마틱 모드가 비활성화되어 있어요. 클릭을 해서 활성화 시켜줍니다. 그랬더니 바로 심도 바뀌는 거 보이세요? 지금 조리개 값이 이 점 팔이라는 얘기예요. 슬라이더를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조리개 값이 높아지면서 뒤쪽까지 포커스가 어느 정도 잘 맞죠? 내리면 조리개를 푸는 거죠. 어때요? 심도가 더 얕아졌죠? 뒤에 게 더 뿌얘지고 포커스 맞은 부분이 더 선명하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심도를 아주 쉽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인물의 머리 같은 거는 조금 이상해요. 이 심도를 조절하면은 머리 외곽 부분은 뿌연데 잔머리는 삐죽삐죽 살아있고 그래서 조금 어색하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는 포커스를 수정해 볼 차례예요. 시네마틱 모드의 장점이 포커스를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 클립을 한번 클릭을 하고 뷰어 아래에 카메라 모양의 시네마틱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 촬영본 같은 경우엔 딱히 뭐가 없어요. 그런데 다음 촬영본 보시면은 시네마틱 모드를 활성화했을 때 이렇게 노란색으로 박스가 쳐져 있죠. 이거는 제가 아이폰에서 촬영할 때부터 얘를 살짝 포커스를 맞추고 시작한 영상이란 뜻이에요. 세 번째 영상 볼까요? 세 번째도 보니까 파스타 부분에 포커스 영역이 지정이 되어 있죠. 그런데 이걸 바꿀 수가 있어요. 뒤를 누르니까 뒤로 갔고, 빵 쪽을 눌러보니까 빵으로도 가고 포크로도 가고 클릭하는 곳으로 다 포커스가 이동을 합니다. 두 번 따닥 클릭하면 뭐냐면요, 트래킹 락이 돼가지고 사물이 움직여도 포커스가 얘를 따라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해제가 되고요. 이 부분에서는 얘를 포커스를 맞추고 키프레임을 하나 딱 준 다음에 조금 시간이 지난 뒤에는 뒤에 있는 음식 쪽으로 포커스를 딱 이동을 하면요, 키프레임이 잡혀가지고 이동을 해요. 플레이해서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뒤쪽으로 포커스가 이동을 했죠. 자, 두 번째 영상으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 부분에서는 꽃에 포커스가 맞고 키프레임 싹 눌러주고요. 조금 뒤에 가서는 이 컵에 포커스를 맞춰볼게요. 조금 앞에서부터 다시 플레이를 해보면 꽃에서 유리컵으로 포커스가 아주 자연스럽게 이동을 했죠. 우리가 키프레임 조정을 할 때 속도, 간격을 늘리려면 어떻게 해야 됐어요? 클립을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 Show Video Animation을 눌러서 키프레임의 속도 같은 것들을 조절했었잖아요. 시네마틱 모드는 엄격히 말하면 키프레임이라고는 볼 수 없어요. 포커스 포인트 개념이기 때문에 키프레임처럼 간격을 이동을 할 수는 없지만 어느 부분에 포커스가 바뀌었는지는 확인할 수 있어요. Show Cinematic Editor를 딱 눌러보시면은 이 부분에서는 포커스가 이 앞쪽이 잡혀 있었는데 이 타이밍에 유리컵으로 포커스가 이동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점을 클릭하면 Delete Focus Point라는 팝업 메뉴가 나타나죠. 클릭하면 포커스 포인트가 지워져요. 다시 이동하고 싶은 곳으로 가서 클릭을 해주면 다시 포커스 포인트가 생겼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키프레임의 개념이랑 조금 다르다고. 키프레임은 여기서 이렇게 클릭해서 막 드래그하면 키프레임이 이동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속도가 조절됐는데 얘는 그렇게 조절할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delete 지워보고 좀 더 빨리 포커스 이동하고 싶다. 그러면 더 앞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클릭하면은 포커스가 더 빨리 움직이겠죠?
어때요? 생각보다 너무 쉽고 간단하고 효과적이죠? 촬영하다 보면 초점이 다 안 맞아서 촬영 소스를 아예 다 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시네마틱 모드를 잘 사용하면 꽤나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번 파이널컷프로 십 점 육 버전에서는 이 시네마틱 모드 편집 기능 외에도 트래킹 기능을 추가했는데요. 그게 또 아주 기가 막힙니다. 다음에는 이 트래킹 기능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